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신규 유닛이죠. 건담 XX, 그 다음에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 좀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사실 제가 주말부터 감기가 걸려갖고 목소리가 거의 안 나왔었거든요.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계속 미루다가 오늘은 더 미루면 이제 영상 시기를 놓칠 것 같아갖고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사실 어제 이제 제네레이션 타워 오픈했죠. 어제 다 깨기는 했어요. 근데 요것도 이제 아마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시는 층들이 한 8층, 9층, 10층 넘어가면서 나오니까 요것도 영상 찍으려면 너무 delay 되면 안 될 것 같아 갖고 한번 어떤 캐릭터들인지 좀 살펴보려고 들어왔어요. 일단 지금은 건담 WX가 한정 유닛으로 등장하고요. 그 다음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가 일반 유닛으로 등장을 합니다. 건담 WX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공격형 UR 유닛들하고 이제 크게 뭐 차이점이 없는, 뭐 특별한 매력이 없어 보이는 이제 그런 유닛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꼼꼼히 살펴보면 의외로 괜찮은 구석이 많은 유닛이에요. <laughs> 첫 번째는 뭐냐면 스탯은 보면 좀 무난한 편이잖아요. 공격형에서 13,400 정도면 이제 무난한 편인데, 일단 지형적정이 우주, 공중, 지상, 그 다음에 수중이 다 동그라미예요. 물론 태그가 이제 공중용이나 수중용이 없기 때문에 스테이지에 따라서는 제한이 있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전장에서 좀 활용할 수 있는, 다른 유닛들에 비해서 전장 활용도가 높은 그런 유닛이다라는 게 첫 번째 얘의 장점이에요. 두 번째 장점이 뭐냐면 어빌리티를 보시면 얘는 텐션이 초일격 이상일 때 자신의 이동력이 1 상승하거든요. 근데 공격형은 다른 유형들에 비해서 텐션 관리가 조금 유용한 편이에요. 좀 수월한 편인데 초일격 이상일 때 이동력이 1 상승하기 때문에 얘는 기본 이동력 5에 1이 상승을 해서 6, 넓게 돌아다니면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유닛이다. 그 다음 무장 봐도 사실 무장이 1에서 5까지 커버가 가능하긴 하지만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Twin Satellite Cannon은 1에서 4 레인지예요. 물론 가로드란이 레인지 부스트가 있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5 범위에서 공격할 수 있기는 한데 일단 레인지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거는 길지 않고, 파워는 6840으로 최근에 나온 것들에 비해서는 높진 않아요. 공격형 유닛 중에서 6840이니까 최근 나온 유닛들 한번 보면 각건담 한번 볼게요. 각건담은 8280이죠. 그냥 지난번에 나왔던 데스티니도 8160이죠. 그러니까 파워 자체만 갖고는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얘는 이제 멀수록 무장 파워가 20%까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여기서 이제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죠. 그래서 활용도가 뭐 나쁘진 않다. 그 다음 얘의 핵심은 Twin Satellite Cannon이에요. 이 맵병기 범위가 진짜 넓습니다. 가운데 빼고 양옆으로 두 개씩 해갖고 네 개인데 네 칸에 6줄이에요. 그러니까 잘만 맞으면 굉장히 많은 잡몹들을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투 시작 시 자신의 MP가 많을수록 무장 파워가 최대 15%까지 상승을 합니다. 얘는 탄환수가 1이거든요. 근데 얘가 좋은 점이 가로드란을 보면 가로드란의 스킬 중에 에너지 탄환수 소비 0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무장을 에너지 및 맵병기에 남은 탄환수를 소비하지 않고 사용 가능하다. 한 전투당 한 번만인데, 그러니까 요거 사용하면 맵병기를 두 번까지 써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맵병기 쓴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레인지 부스트 있고 사격치 부스트 있거든요. 얘가 사격치 부스트가 25 상승인데 기본적으로도 사격치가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얘가 어빌리티가 주는 데미지 20% 상승이 있고 사격치 25, 5% 더해갖고 30% 오르거든요. 그리고 캐릭터가 괜찮아요. 사격치를 보통 UR 유닛들도 많이 쓰지만 SSR에서도 많이 쓰거든요. SSR은 특히나 특수보다 사격 능력치 쓰는 경우가 많은데 사격치가 괜찮아요. 많이 올려줘요. 나 플래시 시스템 태그 포함하면 처음 시작할 때 MP가 6 증가. 아까 맵병기 쓸 때 처음에 MP가 많을수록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MP 6 증가 상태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맵병기 쓰기에도 훨씬 좋죠. 그 다음 적에게 주는 데미지 15% 상승, 자신이 맞는 데미지 15% 감소 어빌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건담 WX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공격형 유닛들의 큰 틀에서 갖고 있어야 될 요소들은 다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맵병기 범위가 굉장히 넓은 맵병기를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이동거리가 1 조건에 따라서 상승한다. 그 다음 지형적정이 네 가지가 다 동그라미다. 요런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기본적인 공격형 유닛들이 갖춰야 할 요소들이 있으면서 요 세 개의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한다고 해도 꽤 다양한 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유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인데요. 얘는 지원형 유닛이거든요. 기동력이 굉장히 높죠. 공격력은 많이 조금 안 되는데 기동력이 11,500, 방어력도 많이 좀 넘습니다. 이동력은 5 갖고 있고요. 지형 적정이 얘도 뭐 수중 빼고 우주, 공중, 지상이 모두 동그라미예요. 아쉬운 점은 얘는 기구, 방패가 없어요. 방어해줬을 때 데미지를 줄여줄 수 있는 쉴드가 없습니다. 자, 어빌리티는 기동력이 15% 상승, 공격력 5% 상승. 그래서 여기 반영이 된 게 여기 나타난 거고, 매턴 시작 시 자신의 에너지를 10% 회복해줍니다. 얘도 맵병기 갖고 있어요. 요렇게 3개로 해갖고 6칸. 꽤 길게 나가는 맵병기. 얘는 탄환수도 둘, 특수무장으로 받는 데미지 25% 상승 부여. 그 다음 satellite launcher가 이제 EX 무장인데 레인지가 1에서 5까지 범위가 커버가 가능해요. 6120. 빈무장으로부터 받는 데미지 35% 상승 부여. 얘는 빈무장, 특수무장 디버프를 갖고 있고 방어력 떨어뜨려주는 유닛이랑 같이 활용을 하면 조금 더 많은 딜을 넣어줄 수 있도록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자, 태그는 라이벌, 돌파력, 그 다음 전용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건담 빨강색, 플래시 시스템, 지구연방군 X, 얼터너티브 시리즈 태그 갖고 있습니다. 자, 전용 캐릭터인 샤기아 프로스트 보면 사격치하고 격투치에 버프를 받네요. 그래서 800 가까이, 그래도 둘 다 높네요. 지원 공격도 두 번 가능한데 어빌리티 보면 지원 공격 반격 플러스 1회, 지원형 타입에 탑승을 했을 때 지원 반격 시, 지원 공격이나 지원 반격 시 자신의 공격력이 20% 상승, 그 다음 자신의 사격치와 격투치가 20% 상승. 오, 꽤 높다. 그 다음에 캐릭터 어빌리티가 지원 공격 반격 플러스 1회 있고요. 그 다음 기동신세기 건담 X 탑승 유닛이 위 시리즈를 포함하면 적에게 주는 데미지 15% 상승, 자신이 받는 데미지 15% 감소. 그 다음 사격치가 또 5% 상승해요. 예. 캐릭터들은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다음 캐릭터 스킬도 자신의 사격치가 20% 상승, 회피율 100% 상승해주는 스웨이 쓸 수 있고요. 에너지 절약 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기는 한데 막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그 쉴드도 일단 없는 것 같고, 예, 만약에 돌파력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돌파력에 유니콘 건담 있거든요. 유니콘 건담이랑 같이 이제 뭐 써줄 경우에는 좀 더 활용도가 있겠지만, 일단 보통 뽑기에서는 UR 유닛들 같은 경우는 지원형보다는 공격형을 우선적으로 뽑는 경향이 있어서, 해외 등급표를 보면 일단 건담 더블 X 같은 경우에는 고난이도 마스터리그 모두 0.5 티어 정도, 아까 말했듯이 맵병기, 지형적성, 이동력, 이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냥 건담 버사고 체스트 브레이크 <laughs> 구글 번역이라서 가슴 브레이크가 나오네요. 무장 사정거리가 길고 맵병기로 디버프 부여할 수 있고 지형적성이 우수하다. 이런 장점이 있지만 기존에 나와있던 유닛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특출난 특징은 없기 때문에 일단 뽑는다고 한다면 건담 더블 X를 뽑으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 그런데 지금 크시 건담도 같이 픽업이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보석을 아낄 거긴 하거든요. 요번에 패스긴 한데 SD 건담 같은 경우에 자기가 좋아하는 유닛들을 얻는 재미로 하는 거라서 요번에 <laughs> 뽑으실 분들은 요게 이제 어떤 특징이 있구나라는 정도는 좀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목이 아파서 더 이상 <laughs> 못하겠네요. 예, 제 목이 좀 괜찮아지면 다시 영상 좀 만들어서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